신앙 고백하시고 봉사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사랑의 마음으로 오늘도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봉사합시다. 자, 여기 약속 안 됩니다. 여기는 아주 뒤로 잘 물러가 계시네, 이렇게. 예? 여기 이렇게 뒤로 잘 물러가 계시잖아. 이렇게 빨리빨리, 네? 빨리빨리 표를 나눠드리고, 빨리빨리 밥 먹지. 뒤로 가요, 뒤로, 뒤로 좀 물러가시라 그랬잖아. 두 발자국. 목 아파 죽겠어, 아주 목 아파. 여러분, 몸 따뜻하게 해주세요. 몸 따뜻하게. 왜냐면, 코로나가 또 유행한다 그러면 다시, 코로나가 다시 유행한다 하니까, 감기가 걸리면 코로나인지 독감인지 헷갈린단 말이에요. 앞에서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이렇게 또 날씨가 점점 더 추워지고 있습니다. 추워진 가운데 저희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음식 먹고 늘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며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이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에게 힘을 주시옵고 나라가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고 가정이 평안하게 하여 주시옵고 자손들에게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축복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천천히 식사하세요. 자, 배식해 주시기 바랍니다. 배식해 주세요. 봉 어디 있지? 봉, 봉. 가만 있어봐. 봉. 조금씩 떨어져 주세요.